안녕하세요. 치위생에 몇 안 되는 남자 일 호 학번 유한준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치위생학과 십팔 학번 박민경입니다. 저희 친한가요?
필요할 때만 찾는 비즈니스적인 관계입니다.
<laughs> 아유, 친하잖아요, 우리 오빠. <laughs> 시험 기간 때 공부하다 만났어요.
<laughs> 만났다 그러면 좀 네, 그 이상 이하도 아닌 그 관계로 만났습니다.
공부하다 알게 됐다. 선후배 사이로 딱 그 관계로 만났습니다. 아, 이곳은 임상 실습실이기도 하고요. 치면세마라는 과목을 배우는 실습실입니다.
치과 위생사의 주된 업무인 스케일링을 서로 상호 실습해보고 환자도 데려와서 실습해보는 그런 장소입니다. 저 최근에 꽂힌 게임 있어요.
뭐 있어요?
세 글자. <laughs>
아, <laughs> 한번 해봐요.
여기서 <laughs> 티키타카로 세 글자 게임
네. 아, 네, 오케이, 오케이. 학교에.
갔는데.
<laughs> 미안해.
알았어.
<laughs> 선배님께서 과탑으로 유명하시거든요. <laughs> 올 에이플이라는 전설이 내려오는 만큼 이 게임도 저희가 아마 일 등을 하지 않을까.
일 등 아니면 안 하는 게 낫다. <laughs>
에이플 아니면 공부 안 하는 게 낫다.
F가 낫다.
우리 화이팅 할까, 오빠?
어. <laughs>
<laughs> 하나, 둘, 셋 하면 알죠?
진짜로?
네.
알아.
하나, 둘, 셋. 치카, 치카, 화이팅!
치과, 치과 화이팅! 그, 우리 과목, 과목, 어, 과목, 음, 일 학년, 일 학년 때 배우는 거.
과, 과목,
일 학년. 아니, 일 학년.
치아,
일 학년에 배우는 거.
일 학년 때 치아 형태학 및 실습,
어, 그, 아, <laughs> 나, 나, 다른 거요. 아, 우리 충전, 충치.
충치, 레진,
충치 치료할 때. 아, 우리 방금, 방금, 방금 말한 거.
발음,
아니, 일 학년 과목.
과목, 치아 형태학 및 실습,
어, 아, 형태야. 어, 맞아. 여기, <laughs> 여기.
임상 실습실, 에벤, 에벤에셀간,
아니, 아니, 건물. 에베네셀가. 어. 아, 그, 보철학.
보컬,
보철, 보철학.
복선,
보철, <laughs> 보철학. 보철. 아, 다음이요. 아, 우리, 아, 정성균 교수님.
우리.
와, 너무 어려웠어. <laughs> 죽을 뻔했어.
제가 동영상을 보고 너무 만만히 왔나 봐요.
다 맞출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, 아, 제가 설명을 너무 못해가지고.
<laughs> 아, 그쵸. <laughs> 제가 잘 맞췄죠, 오빠. 우리 텔레파시 알죠?
네, 텔레파시.
알죠, 알죠.
<laughs> 아무리 연습해봤자 <laughs>
공부를 아, 연습해봤자 소용없다, 이거 뭐.
그냥 맘 편히 와서 맘 편히 표정을 신경 써라.
<laughs> 즐기다 가라, 뭐 이런 거. <laughs>
차라리. <laughs> 문제를 맞출 시간에 표정을 생각해라.
저희 약간 뭐 버렸잖아요.
지금, 지금 가, 갔으니까.
<laughs>
그러니까 음.
어떻게 교수님들이 정말 좋은 강의를 해주세요. 그다음에 보시다시피 실습실도 진짜 넓고 깨끗하고 좋아요.
취업률이 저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최고의 취업률, 국가고시 통과율도 구십 퍼센트가 넘는 최고의 학과입니다.
에벤 삼 층을 쓰는 학과도 저희 치위생학과뿐입니다. <laughs> 최신 건물이다.
일조량이 엄청난 햇빛을 받을 수 있고 엘리베이터와 식당, 편의점, 카페까지 모두 고루 갖춘 최고의 건물입니다.
편의점. <laughs> 잘해주세요.
내년에 들어오시면 잘 챙겨드릴게요.